이제는 그니까 야 기분 좋다 이렇게 안 하고 밖에 나가서 혼자 읊조리듯이 하 원조비카이 이렇게 해도 지나가는 사람이 웃을 수 있을 정도의 뭔가 진짜 노라다이스가 됐어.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월드컵은 사회에서 매장당하기 좋은 단어 월드컵입니다. 사회에서 써, 써서 매장을 당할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우리 도태, 한남, 한녀끼리 모여가지고 사회에서 이 말은 절대, 절대 쓰지 말아야겠다라는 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장애인 혹은 내다십. 생각보다 사람들이 요즘은 장애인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 얘 진짜 못 배웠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 옛날에는 초등학교 때 허더라 장애인 같은 새끼야 존나 많이 했어요. 진짜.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냥 진짜 장난 존나 많이 쳤거든요. 이제는 안 돼요. 지금은 장애인 감수성이 미쳤거든요. 장애인 감수성이 심해져서 각박해졌어요. 이게 약간 요즘 사람들은 감수성이 심해졌어요. 어. 내다십. 내다십 이런 거 아무도 신경 안 써. 내가 내다십이라는 말은 그리고 사회에서 쓰지도 않습니다. 내다십 이런 거 쓰지도 않아. 그래서 진짜 사회에서 매장을 당하기 좋은 그거는 장애인. 어, 장애인. 야! 기분 좋다랑 창년 창놈. 이거는 일 번이 무조건 매장 당하죠. 왜 그러냐면 일 번은 같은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절대 매장 안 당합니다. 어. 근데 님들이 페미니즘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페미니즘 때문에 요즘은 약간 후자인 창녀님들이 음.
요새 친구들한테 노며들게 해서 만나면 인디시티만 불러.
아니 그러니까 노며들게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생각을 해봤을 때 요즘은 창년 창놈이라는 말을 썼을 때 창년 감수성 때문에 음 저런 말을 쓰지 말고 직업 여성.
전자는 눈이 따라해서 그려짐.
어. 아, 그러니까 이거 자꾸 따라하지 말고 이거는 아 기분 나빠. 어.
요즘 동네 나가서 야 기분 좋다 하면 메아리처럼 집집마다 울려오는데 모르냐.
그러니까 확실히 내가 생각할 때는 후자가 근데 매장당하려나? 그치? 왜냐면 전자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이제 노체는 이기야 노체는 다 쓰는 수준이 됐어요. 이기야 노체는. 이제는 그니까 야 기분 좋다 이렇게 안 하고 밖에 나가서 혼자 읊조리듯이 하 원조비카이 이렇게 해도 지나가는 사람이 웃을 수 있을 정도의 뭔가 진짜 노라다이스가 됐어. 사람들이 다 노무현을 알고 노무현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노쿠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그런 것 그런 상황이 돼서 어 진짜 노토피아가 됐어요. 노라다이스가 됐고. 어 근데 진짜 그래가지고 후자가 조금 더 저런 단어를 썼을 때 창놈이다, 창년이다 이런 단어를 썼을 때 매장이 더 당하기 쉽지 않나. 갑자기 창년이 아닙니다. 직업 여성입니다. 이러면서 어떤 이상한 오대오 탈코한 여자가 튀어나와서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인연은 딴 세상에서 산호.
저에겐 세상이 없어요. 죄송한데 저에게 그 만들어진 구현돼 있는 세상은 딱 이만큼이고요. 십 퍼센트 커피까지입니다. 음. 창녀는 옛날부터 해서도 안 되는 말이었어. 내가 중학교 때 그 옷 야하게 입고 지나가는 여자한테 창년의 자식이라는 식으로 말했다가 그 여자한테 어깨빵 당했거든요. 존나 화나가지고 저 여기 팍 하고 쳤어요. 그 여자가. 어. 창녀는 예로부터 그냥 잘 쓰, 쓰면 안 되는 단어인가 봐요. 어. 홍어 대 느금마. 아, 근데 사회에서 매장당하기 좋은 거는 느금마인 것 같아. 성인 기준 생각했을 때. 성인 기준 생각했을 때 약간의 지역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건, 아, 얘 진짜 구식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지역 감정을 안 가진 사람이 봤을 때, 안 가진 사람이 봤을 때 지역 감정 가진 애를 보고, 아, 진짜 니 무슨 오십 대 틀딱 아저씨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
느금마는 머리 좀 크면 진짜 못 배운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저런 상황이야. 그러니까 성인이 되면은 느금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새끼 무슨 집에서 신태일 같은 거 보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래서 이거는 후자가 좀 더 사회에서 매장당하기 좋지 않나. 전자 같은 경우는 그리고 지역 비하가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이건 씨발 얘네들이 너무 피해 망상이 심해. 피코 좀 하지 마. 나는 사람들이 나한테 감자라고 해도 지역 비하, 지역 감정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대충 넘어가고, 수빈이 같은 경우도 내가 야, 니 제주도 사람 니 감귤이지 이래도 승질 안 내. 홍어 새끼들이 지네가 존나 특산품 홍어면서 개지랄하는 거라니까. 병신 같은 새끼들이. 과메기 새끼들한테 과메기라고 해도 화 안 내. 음. 염병이야 아주.
인천도 마게마게 거리는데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음. 야, 씨발 대구한테는 고담시티라 그래. 범죄자의 도시라 그러는데 무슨 고담, 고담시티라고 하는데 홍어보다 심하냐? 홍어보다 심한데 그게. 홍어가 더 심하냐?
야주.
응디 대 틀딱충. 둘 다 솔직히 나쁘지 않거든요. 응디랑 틀딱충 둘 다. 근데 노사모끼리 모였어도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타이밍 못 맞추고 그냥 응디 응디 이러면서 돌아다니면은 그건 충분히 매장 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틀딱 정도는 진짜 많이 쓰는, 틀딱은 이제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돼가지고, 안 그래요? 그러니까 오타쿠들한테 씹덕이라고 하는 것처럼 틀딱도 그냥 노인네들한테 틀딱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그렇게 돼버려서 너무 별거 아닌 것 같아. 어, 너무 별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응디를 고르게 되겠습니다. 어.
문재앙 대 자지. 문재앙은 근데 이제 그 같은 한 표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문재앙은 생각보다 문재인을 빨아먹는 새끼들이 많아. 빨아, 빨아제끼는 새끼들이 대깨문들이 많아가지고 걔네가 나를 걸러도 상관이 없는데 나를 사회에서 걸르는 사람들이 있어. 어. 근데 자지 정도로 거르진 않아. 음. 안 그래요? 저 정도로 거르진 않지. 그냥 어, 야 뭐야 이럴 순 있어도 거르진 않아. 둘이 합쳐지면 좀 문제가 있지. 둘이 합쳐지면 <laughs> 문제가 있는데 따로따로 쓰면은 왼쪽이 조금 더 힘들다. 음. 통구이 대 느개비. 이거는 느개비가 백 퍼센트 매장당합니다. 느금마 같은 경우는 어떠한 사, 한 사상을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그냥 철없는 애새끼라는 생각이지만 느개비라는 단어를 썼을 경우 당신은 페미니스트입니다가 낙인 찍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느개비 좆됐어요. 느개비라는 단어 절대 쓰면 안 돼요. 진짜로. 진짜 느개비 쓸 새끼들은 진짜 개비 존나 일찍 죽어가지고 개비한테 받아먹은 돈 단 한 번도 없는 새끼. 그런 새끼 아니면 저런 말 쓰지 마. 느개비는 진짜 사상이 함유된 단어라서 그냥 오른쪽으로 더 갈게요. 어. 전땅크 대 야 꿀벌 넣을게. 어. 사실 넣을게를 사회에서 쓰게 되는 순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재맨 시청자가 됩니다. 전자는 전땅크 정도 써도 되지 않나? 땅크. 땅크 정도는 많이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땅크라는 말은 잘 안 써. 요즘은 전두환을 부를 때 앤두라고 부르지, 우리 앤두라고 부르죠. 왜 그러냐면은 실제 이제는 하늘나라로 가시기도 했고, 음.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어떠한 상황에서 써도 인방이 아니고 디씨가 아닌 경우 현실 세계에서 야 땡땡 넣을게 이지랄을 썼을 때 분위기가 살 수 있는 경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제발 쓰지 마세요. 김치녀 대 피싸게. 야, 김치녀는 쓸만하지. 피싸게는 솔직히 피싸게 피싸게 하지만 현실에서 누가 피싸게라는 단어 뱉으면 좀 충격적이긴 그게 되긴 해. 어. 일단 김치녀는 약간 그 대명사를 만든 거고 피싸게는 직관적이잖아. 니, 니 질에서 피가 나오는 여성이지? 이런 느낌이잖아. 어. 그래서 피싸게는 약간 현실에서 진짜 쓰면 안 돼요. 음. 이게 페미 이런 걸 떠나서 피싸게는 앵간하면은 본인이 본인을 피싸게라고 지칭하는 거 아니면 남한테 피싸게라고 말하는 건 안 돼. 진짜 매장용 단어야, 피싸게는. 어, 피싸게는 진짜. 그리고 하필 걔가 피를 진짜 싸고 있었다? 너 좆대 통매형 고소당할 수도 있어. 어, 피싸게라는 말 쓰지 마. 예민할 때 건들지 마. 응.
자, 뷰지 대 이기야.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또 뷰지랑 주지랑 좀 다르다. 약간 여자 거를 말할 때 더 끔찍하게 느껴지고 어 좀 얘, 얘 미쳤나봐 라고 느껴지는 그게 있어. 여자 남자 그 단어에 그게 허들이 달라가지고 허들이 달라서 아니 그니까 성차별이지. 물론 그 남자 거는 잘 말할 수 있고 고추고추 말할 수 있지만 여자는 말을 하기가 어렵다. 나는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해. 왜 그러냐면은 여자의 성을 숨기는 문화가 그냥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에 대해서 딱히 성차별이라고 생각 안 해요. 예. 뷰지에 대해서 쉬쉬하는 거. 나는 이거에 대해서 말하고 다니는 게 더 싫어. 어. 이게 옛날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랬어. 남자애들은 아줌마들이 고추 많이 컸나 보자 하는 것처럼. 그치? 응. 그러니까 보수적인, 나는 보수적인 타입이야. 그래서 나는 여자는 숨기고 남자는 드러내도 된다고 생각해서 이기야는 근데 사투리는 아니잖아. 그래서 이기야는 씨발 어디에서 쓰기 좀 그렇다. 근데 나는 이기야를 좀 넘기고 싶은 마음도 있어. 이기야 썼다고 매장당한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싫어요. 음. 엠창 대 운지. 이거는 엠창. 나는 운지는 솔직히 운지 정도는 이제는 진짜 써도 된다. 어디에서 무언가가 떨어졌을 때 운지라는 단어를 충분히 써도 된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들한테 뭐가 떨어졌을 때 어? 저거 운지했네? 라고 말해도 다 알아들어. 음. 진짜 희석됐어. 어. 노토피아야 요즘은. 근데 엠창을 썼을 때는 사람이 저급해 보이는 경향이 있죠. 그 모양 자체도 존나 저급해. 이거 자체도 저급해. 미안한데. 어.
저기에 나온 거 전부 쓰면 안 돼요, 이기야.
그건 맞아요. 여기 나온 금기어 월드컵에 나온 거 전부 다 안 쓰면은 원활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엠창이 좀 더. 음. 앞뒤 맥락 없이 노무현, 앞뒤 맥락 없이 엄준식. 앞뒤 맥락 없이 엄준식이 나오면은 야 뭐라고? 가 되고요. 앞뒤 맥락 없이 노무현이 나오면 경멸의 표정을 받거나 이 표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솔직히 조금 다르거든요? 어. 솔직히 다르거든요? 이거 약간 노무현은 진짜 반반이고요. 엄준식 같은 경우는 엄준식이라고 했는데 했다? 이 새끼랑 당장 손절하세요. 진짜. 개노잼 근첩 새끼. 단, 당장 손절하세요. 진짜로. 사실 단어에 대해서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굳이 고르자면은 매장 당하는 거 나는 진짜 이거는 너울개가 진짜 매장 당할 것 같고, 한남충 느개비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건 느개비지.
한남충도 약간 농담으로 재밌게 쓸 수 있어. 페미 이선발 나왔는데요. 한남충 정도는 그 약간 재미로 쓸 수 있는 거 있잖아. 그냥 어 한여충, 한남충 이런 거. 그런 거는 자조적인 어 자조적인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한남충 정도는. 근데 느개비는 지가 개비 아닌 이상 안 돼요. 어. 음. 이거는 진짜 장애인. 요즘 진짜 장애인 감수성 돌았어. 어. 장애인이 대통령 나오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당, 당선이야. 진짜 요즘 감수성 미쳐버렸어. 지금 하나 나와야 돼. 어. <laughs> 두 개 왜 같은 단어냐고요? 재질이 비슷하긴 하네. 음. 이건 M창. 응디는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 있어. 어. 파오후. 파오후라는 단어 썼을 때 매장을 당하는 사회라는 건 없어요. 어, 어. 이거는 이런 단어 썼을 때 매장당하는 사회. 던파 페스티벌을 갔을 때. 그런 거 아니면은 이거를 썼을 때 매장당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비싸게. 이건 무조건 비싸게고. 야스는 옛날에는 진짜 야스라는 거 입에 담기도 싫었는데 이제는 그냥 잘 담아지는 것 같아. 음. 이것도 진짜 급식이일 때나 쓸 수 있는 거야. 느금마. 장애인. 어. 느개비. 느개비가 확실히 커요. 느금마를 썼어? 반팸이야? 이건 아닌데 느개비는 느개비를 썼어? 팸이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라서. 어. 꿀벌 넣을게. 비싸, 비싸게 진짜 제발 비싸게는 밖에서 쓰지 마세요. 어. 웬만하면 쓰지 마십시오. 창년창년 노. 노는 요즘은 에이, 요즘은 노를 안 쓰면 오히려 욕먹는 시대예요. 노 대신 누를 쓴다? 내 앞에서 그렇게 한번 써봐. 내 진짜 앞니 날아가게 해줘. 와, 이거 쉽지 않다. 두 분 정상으로 모십니다. 공동 대상 축하드립니다. 음. <laughs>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